아니면 장딴지로 했을 텐데 그래도 우리말 네, 제가 여기서 우리말 겨루기를 보면서 가장 많이 틀린 부분이 사투리.
딴지. 표준어니까. 예.
사투리를 쓰다 보니까 좀 반대를 많이 택하게 되더라고요.
사투리. 아, 그래요. 일단은 첫 번째 문제 풀어봤고요. 다음 문제, 두 번째 문제 드립니다. 바듬거리다를 선택을 했습니다. 한 문제 더 풀어보죠. 세 번째 문제 드립니다. 살짝 귀뜸하다, 귀띔하다. 귀뜸일까요? 귀띔일까요?
<laughs> 언니랑
살짝 이렇게 언지를 주는 거. 살짝. 10초 출발합니다. 첫 번째, 두 번째?
첫 번째 하겠습니다.
첫 번째, 귀뜸하다.
응? 아니, 둘이 자꾸 의견이 달라서.
그래요.
아, 언니가 그거라고 하면 아, 또 그게 맞는 것 같고.
그래요.
아,
나도 그래.
우리 일단은 1단계 선택은 했어요.
난 1번.
자, 상의를 잘 하시고.
뭐라고? 2번에.